자, 이거 민어입니다. 오늘 행사 끝나고, 자, 오늘 그, 어, 음, 맛있는 민어. 자, 민어는 민어답게 미끄럽게 먹어야 저, 어, 민어고기입니다. 자, 여기에는, 아, 이걸 왜?
느끼하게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간이죠? 그리고 껍데기. 자, 저는 여기서 술 중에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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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먹고, 뭐, 섞어 먹고 따라 먹고 하는데 저는 막걸리로 한잔 하겠습니다.
소맥.
그리고, 자, 이거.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 우리 단장님, 단장님이고, 여기는, 어, 어. 자, 아까 보셨던 바바리맨. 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아, 또 여기 그, 저, 품바, 복순이님.
스키 대신에.
또, 어, 이래 잘 나가는 크피님. 자, 제 친구, 어, 아치. 예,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음, 월강심 누님입니다. 형님이에요. 아, 자, 자, 반갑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또, 그리고 여기서 소개하실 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최고의 가수. 북한 나라도 아니고, 에, 중국 나라도 아닌, 온 나라, 온 나라 가수님입니다. 자, 자, 여기 모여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 누가 지어줬어요?
근데 우리 매니저.